1217번째입니다. 유머와 슬픔. 유머가 우리말로 해학인데 참 사람이 그렇잖아요. 말도 자주 쓰지 않으면 팍 와닿지 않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영어를 썼습니다. 유머와 슬픔. 물과 불이 공존하기 힘들듯이 유머와 슬픔도 그런가. 물과 불도 기름이 껴있으면 잘만 공존하더라. 아무리 슬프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마음의 여유만만이 껴있으면 유머도 슬픔과 공존하리니. 영화라서 그런가 엄청난 슬픔이 닥쳐도 역경 고난에 빠졌어도 주인공은 유머를 잃지 않는다. 영화라서 그런 면도 있겠지만 실제로 어쨌든 유머는 슬픔과 고통을 희석시키고 다음을 준비하려는 마음가짐이겠다. 벌어진 상황 속에 매몰되면 그걸로 끝이지만 이왕 터진 건 터진 거고 좀 더 크게 멀리 내다보며 의미 있는 여유를 부리는 게 유머의 역할이겠다. 날아간 팔 하나 때문에 남은 인생 전부 몰살시킬 순 없잖아. 물과 불이 공존하기 힘들듯이 유머와 슬픔도 그런가? 물과 불도 기름이 껴있으면 잘만 공존하더라. 아무리 슬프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마음의 여유만만이 껴있으면 유머도 슬픔과 공존하리니.